자, 10과 세 번째 수업, 명사수식 하는 과거 분사입니다. 그죠? 자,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ing, pp, 분사, 그지? 분사 쓰임은 두 가지. 뭐라고? 명사수식, 분사 구문. 알겠죠? 분사 구문 형태가 ing, pp, s 플러스 v 또는 s 플러스 v, ing, pp. 이렇게지. 요거는 분사 구문이고, 명사 수식이 분사는 요거죠. 자, 보세요. 예를 들면은 a sleeping baby, 잠자는 아기. 동사 아니죠? 명사 수식. A broken car. 그지? 동사 아니죠? 명사 수식. 그래서 명사 수식의 주체는 수식받는 명사. 그죠? 명사 주체가 뭐냐고? 수식받는 명사. 그래서 주체가 그지? 하는 거일 때는 뭘 쓴다? Ing를 쓰고 분사. 주체가 당하는 거일 때는 뭘 쓴다? Pp를 쓰더라. 요 차이입니다. 그죠? 그래서 ing는 목적어가 있고 pp는 목적어가 없다. 결국 능수를 묻는 문제. 그지? 자, 요거를 기본 바탕으로 깔고 가겠습니다. 자, 쉽습니다. Look at the girl dancing. 춤추는 거죠. 당하는 게 아니고 dancing. 수식. 그지? 자, 그럼 don't sit on the breaking broken chair. 의자가 명사인데 부서진 거죠. broke. 그치? 주체가 의자가 부러뜨리는 게 아니고 부서진 거니까. 자, 그 다음. 너희들이 복기를 열심히 했다면 선생님 수업이 이해가 될걸? 알지? I saw the smoker to come coming. 그치? 연기가 나오는 거지. Out of the house. 집에서 나오는 연기. 그죠? 됐습니까? 분사. 나는 그 집에서 나오는 연기를 보았다. 그치? 이렇게 해석이 되고, 요거는 지금 5형식입니다. 이거 정확하게. 목적어 플러스. 지금 분사 수식 넣어놨는데 좀 안 맞아 좀. 오케이? 그냥 뒤에 수식한다고 들어가세요. 이렇게. 자, he was looking for a strange object. 이상한 물체가, 그지? 날르는 그죠? 날림을 당하는 게 아니고 나르는 거야, 얘가. 얘가 주체야. 주체. 수식. 그지? Flying. 자, 그 다음. 다음 보기에서 빈칸에 알맞은 형태로 알맞은 문장을 넣으세요. I received a letter in English. 이제 편지가 쓰여진 거죠. 그지? 그러니까 written. 그지? PP형. Write PP. The old man about is 동사고 my mother. 됐지? Burn talk, talking이네. 그지? Talking. 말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talk는 아니고. 자, 그 다음 40번. 자, 보자.
40번. House was rescued. 구조됩니다. 구조. 구조하다 이게. 구조된. 그지? 불타는 집이죠. Burnt가 되겠죠. Burnt. Burning. Sorry. 집이 불타는 거지. 얘가 타는 거니까. 그지? Burning house. 그죠? 41번. Stella has 강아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지? 뭐라는 이름을 가진 이네 불리는 하면 되지. Called. 그지? 브라운이라는 거 불리는. 이거는 목적보입니다. 여기 목적어 주체고 주체. 자, 그다음 42번. The girl blah blah 이렇게 나왔죠. 자, the girl the drum in the band always looks happy. 자, 소년인데 playing 뭐야? 밴드에서 드럼을 치는 거니까 이게 주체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playing, playing girl 됐지? 자, 그다음 43번. 영어는 많은 나라에서 사용되는 언어이다. 자, 다시 영어는 많은 나라에서 사용되는 언어이다. English가 선택이죠. English. 그죠? Is. 그죠? 그 다음에 영어는 주어 언어이다. Language. 그렇지, G, 됐죠? Used 하면 되겠지. 여기 분사가 돼서 수식. 됐나요? 나 어디에서? 많은 나라에서 이걸 쓰면 되겠네. In many countries. 됐습니까? 그 다음 44번. 아이들은 숨겨진 보석을 찾고 있는 중이다. 이거. 자, 주어부터 찾아. 주어. 중이다. 찾고 있는 중이다. 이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children, 아이들은 주어 썼죠? 찾고 있는 중이다. Are looking for. 동사가 되겠지? 숨겨진 보물. 숨겨진 하면 hide가 숨기다야. 그러니까 hidden. 그렇죠? For hidden. PP는 hidden treasures. 그지? 뒤에서 수식. 숨겨진 보물. 됐나요? 삶은 계란을 드시겠어요? 이렇게 나죠? 의문문이죠? 조동사 과거부터 해야지. 동사 플러스 이렇게 하니까 would you like? 그지? 동사, 동사 원형. 됐지? Would you like to? 이렇게 하면 되겠죠? 드시겠어요? Have, have. 됐지? 그 다음, 삶은 거야, 그지? 그러니까 삶아진 거지. 삶아진 거. 그러니까 boiled. Boiled. 그 다음에 egg. 됐니? 뒤에서 수식. 요게 분사입니다. 그죠? 자, 첫 번째 장을 마치고 자, 두 번째 장 넘어갑니다. 다음 두 문장을 보기와 같이 바꿔 쓰세요. 이렇게 나왔네. The birds are sparrow. Sparrow 하면 참새. 그 새는 참새이다. They're eating seed. 그들은 씨앗을 먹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됐지. 자, 요거의 임태인 누구? 요거야, 그지? The birds eating seeds. 수식 들어가지, 그지? 씨앗을 먹고 있는 새는 참새이다. 이렇게 되네. 자, 보겠습니다. The cottage is small. 오두막. 그 오두막은 매우 작대. It was built by my grandparents. 그치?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되겠어? 내 할아버지에 의해서 지어진 오두막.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죠? Cottage. 요걸 그대로 쓰면 되겠지, 그지? Built. 뒤에서 수식 길어지면은 by my grandfather is very small. 이렇게 되면 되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47번. The lady is my aunt. She is baking some cookies. 그지? She가 누구? Lady. 요거 그대로 쓰면 되겠네, 그지? 붙여서 이렇게 샥 뒤에 넣으면 되겠죠? The lady. The lady baking some cookies is my aunt. 되니? 동사 여기 있고 baking some cookies가 요거 수식하는 분사야, 그지? 요게 됐습니까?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10과가 양이 많아서 세 번에 나눠서 수업을 했습니다. 철저히 수업 듣고 필기를 하면 알겠죠? 자, 수고했습니다.